저 안녕하세요. 사진을 몇 장 좀 찍어드리고 싶은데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갑자기 비가 오네. 비가 갑자기 많이 오네. 안녕하세요. 저희 행복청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요.
아, 네.
행복한 일상을 좀 찍어드리는 컨텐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자전거 타시는 모습을 좀 찍어드렸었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몇 장 더 찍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가지고 되는 거죠?
네네네. 앉아 계시는 거 몇 장 찍어볼까요? 아버님께서도 이렇게 조금 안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자전거 옆에 서 있는 거 나란히 한번 찍어볼까요?
아, 예.
하나, 둘, 셋.
V.
자전거 타고 좀 오는 모습 한 컷 찍어도 괜찮을까요?
아, 네.
하자.
오늘 비 오는데 어떻게 라이딩을 나오게 되셨어요?
저희 나올 땐 비 안 왔어요.
아, <laughs> 갑자기 소나기가 와가지고, 그죠?
<laughs> 네, 소나기 만났어요. <laughs> 가면 돼, 이제.
행복도시 내에 추천해 주실 만한 장소가 있을까요?
추천해줄 만한 거 있나요?
땀범벅 놀이터에는 줄로 되어 있는 올라가는 곳이 있어. 코스가 재밌고 바닥에 모래로 되어 있어가지고 더 좋았어요.
수변공원에 있는 자전거 도로도 잘 돼 있어서 강 조명을 하고 자전거 탈 수 있어서 좋아요.
행복도시의 장점 하나 소개시켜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버스 타기 되게 좋아서 BRT가 지하철처럼 방향 생각을 많이 안 하고 고민 안 하고 타면은 원하는 곳으로 빨리 이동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행복청에서 유튜브 컨텐츠로 이제 사진 찍어드리는 컨텐츠 하고 있는데 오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사진을 좀 찍어드렸는데 몇 장 담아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이 이렇게 손 어깨 올려봐 주시고 이렇게 몇 장 찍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그 상태에서 서로 한번 바라봐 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좀 뛰시는 모습을 제가
저기서 뛰어와요?
저기서 뛰어와요?
좀 붙어서 뛰실까요? 붙어서 천천히. 두 분 이 근처에 사시는 거세요?
네, 제가 반곡동에 살아가지고 네, 여기가 뛸 데가 되게 많아요. 어떻게 같이 한번 뛰실래요?
이 행복도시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신 것 같은데 행복도시의 그럼 장점 하나씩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디든지 운동을 하면서 여가를 즐기면서 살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잘 가꾸어진 도시라고 생각해요.
자녀를 좀 양육하기가 되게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작은 애 키우면서 만났거든요. 그때 10개월 있던 애들이 지금 5학년.
5학년.
네.
와.
그리고 이제 애들 좀 키워놓고 같이 운동도 하고 진짜 세종.
좋습니다.
그 추억의 장소가 있다면?
저도 전월산 둘이 올라가거든요.
전월산이죠. 저희가 전월산에 많이 올라가서 체력도 많이 길렀고 좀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 같은 거 얘기도 하면서 풀고 그리고 운동도 되고 되게 좋아요.
네. 네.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야구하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사진을 좀 찍어봤거든요. 갑자기 비가 와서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네. 들어가기 전에 제가 사진을 몇 장 더 찍어드려도 괜찮을까요? 친구들 여기 한번 서볼게요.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셋이 나란히 한번 서볼게요. 여기 딱 이렇게 멋있게 활짝 웃어볼까? 하나, 둘, 셋. 자, 뛰어볼게요. 하나, 둘, 셋. 행복도시에 살면 이런 점이 좋다, 뭐 이런 것 있어요?
자전거를 타거나 산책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추억의 장소 같은 게 좀 있어요?
대통령기록관. 대통령 사진들이 잘 찍혀 있어가지고 그걸로 대통령들을 잘 볼 수 있어요.
아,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안녕하세요. 사진 찍어드리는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사진을 좀 찍어드려 보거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사진을 몇 장 좀 찍어드리고 싶은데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아, 네. 자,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희 중1이요.
중1이요? 하나, 둘, 셋. 친구분이세요? 그럼 같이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뭐해?
아, 오늘 원래 같이 만나기로 했던 친구예요?
네, 늦게 왔어요.
아, 옆에 있는 친구 얼굴 한번 볼게요. 친구들이 생각하는 행복도시의 장점.
신도시다 보니까 아직도 발전하고 있잖아요. 여러 시설들이 많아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른 도시에 비해서 깨끗한 것 같아요.
친구들 혹시 행복도시 내에 추억의 장소 같은 게 있을까요?
남세종 센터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노래방도 있고 그리고 거기 안에 도서관도 있고 보드게임도 있고 체육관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저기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